자, 오늘 이병철 출장가요는 음성으로 나왔습니다. 오늘 음성 고향마을에서 제이의 인생을 살고 있는 분들을 만난다고 하는데요. 최 작가 말로는 여성분들이 그렇게 많다고 합니다. 잠깐만, 제이의 인생? 여성분들? 제이의 인생을 살고 있는 분들을 만나러 이병철 출장가요! 분명히 이 밭이라고 그런 것 같은데, 아니 오늘은 왠지 분위기가 내 고향 분위기 같습니다. 이거 또 그 대사를 해야 되네. 어디들 계세요?
여기요.
소리는 나는데 사람이 안 보이네. 빨리 들어와 봐요.
네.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이건 절대 내 고향이 아닙니다. 분위기가 왠지 내 고향 같은데.
<laughs>
아니 근데 지금 뭐 수- 수확하고 계시는 거예요?
아니요. 이 꽃을 조금 이렇게 따주고 있어요.
아, 알죠, 알죠.
알이 굵게 되라고. 예.
제가 떠난 지 좀 됐어도 농사에 대해서는 좀 제가 좀 알죠.
<laughs> 예. 아, 그래.
근데 어디서 보긴 본 것 같은데 이게 뭐예요? 나무 열매가?
지금은 파랗지만 블루색으로 바뀐 블루베리예요.
아, 블루 블루 블루베리.
<laughs> 네.
아, 세상에.
예.
그렇죠. 그게 저는 맨날 수확할 때만 가갖고 처음부터 알이 굵은 건 줄 알았더니만, 그렇죠.
예. 예. 예.
요렇게 자라는데 이거 블루베리 알이 너무 이거 촘촘히 너무 많이 달린 거 아니에요?
예. 그래서 지금 그걸 조금씩 솎고 있어요.
아, 그러니까 꽃도 솎아주고 열매도 솎아주고.
예. 네. 예.
그러면 보통 여기 몇 개가 달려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도 좀 알이 그래도 좀 달려야 되니까. 그래도 좀 달려야 되니까. 몇 개라고?
아, 저 블루베리가 이만하진 않죠. 예.
아, 네, 그렇죠.
아, <laughs> 이거 이거는 저기 토마토나 아니면 뭐 복숭아.
<laughs> 그렇죠.
예.
예.
아, 아니 근데 오늘 해도 없는데 선캡은 왜 쓰고 계세요? 예? 아니 뭐 오늘 오늘 구름 먹구름이 잔뜩 껴 있는데.
아니, 그냥. <laughs>
예?
벗을까요?
예? 아, 예. 그래가지고 환한 얼굴. 아이고 그냥 아이고 화, 세상이 환해 보이네 그냥.
어, 세상에.
예. 왜 쓰고 계셨어요?
<laughs>
그럼 참 여기 밭 주인이세요?
아니요. 우리도 따로 저쪽에서 하고 있고 또 작목반이에 같은. 예.
아, 아.
서로 이렇게 도와가면서 하는 거죠.
고향 마을에 아직도 품앗이가 있군요.
예, 지금은.
그럼 원래 블루베리 농사 지시고.
예, 예.
아, 그러면 지금은 이렇게 새파랗고 쪼만하지만 요게 이제 언제쯤 블루베리 향과 맛이 나요?
네. 근데 지금도 조금 나긴 나요. <laughs>
에이, 제가 여섯 시내와 몇 년인데 이게 무슨 블루베리 맛과 향이 나요, 진짜?
예. 한번 먹어볼까요?
아, 진짜요?
네.
아니 세상에 이렇게 쪼만한데 진짜 이거 눈에 보일랑 말랑 요, 요거 요게 이제 요게 진짜 아우 쉬워.
예. <laughs> 조금만 더 기다리시면 맛있는 블루베리를 먹을 수 있습니다.
아우 쉬워. 아니, 아, 아유, 여러분 얼마나 시냐면 레몬 생각하시면 돼요.
<laughs>
아유, 엄청 시네. 나 무슨 일이 아니라 하나 드셔보세요.
아. <laughs>
이거 저기 안 익은 거 안 드셔보셨죠?
네, 아니요.
안 드셔보셨어요? 아, 왜 농사를 지면서 이거 안 드셔보셨을까?
아.
아니 드셔보셔. 예.
음, 먹을만 하네요. 아우 참.
좀 더 느껴보세요.
음.
<laughs> 쉬죠?
아.
아, 여러분 신 거 좋아하시는 분은 지금 오시면 됩니다. <laughs> 아우 셔. 농사 지신 지 얼마 안 되셨죠?
얼마 안 됐죠.
거봐요, 제가 참 사람 기가 막히게 알아보지 않습니까? 그래서 서울에 잠깐 계셨죠?
예,
퇴직하신 지 한 십 년 되셨고, 저 오 년 전에는 저기 역마살이 있어갖고 전국 팔도 다 돌아다니셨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습니다. 제가 야, 이거 기가 막혀. 그런데 음성에 오셨으면 수박 농사를 지셨어야 되는데.
음. 아유, 수박은 너무 많, 너무 많아요.
아, 너무 많아요?
아이고, 수요가 너무 많아서 안 되고.
아, 이것도 농사를 선택하기 전에 또 이 또 시장 조사를 하셨군요.
음, 그래서 요거는 좀 새로운 작물이기 때문에 택했고, 그렇습니다.
예, 예.
좀 이게 좀 농약을 안 치니까 일단.
아, 참 제가 여기에 온 이유가, 아유, 이거 블루베리 때문에 깜빡했네.
그래서 좋아요.
제가 제이의 인생을 사신 분을 찾으러 왔는데 제이의 인생을 사시는 분 주인공이시군요.
주인공은 아니고, 주인공이 여기 저, 저기 저 양분인데.
예. 잠깐만, 잠깐만 일로 와보세요. 예.
아이,
제가 깜짝 놀랄 만한 뭐 제이의 인생을 혹시 사시나요?
제이의 인생은 우리 음성군에서 시니어 모델을 이제 최초로 이제 시작을 했어요.
예.
그래서 이제 거기에 등록을 해서 교육을 받으러 다닙니다.
잠깐만. 그 제가 오늘 그 모델 얘기를 얼핏 들었는데 그 모델이 저기 시니어 모델이었어요?
예, 시니어 모델입니다.
최 작가! 아가씨라며! 아, 아주 그냥 당당하게 걸어 나오시고 계십니다. 아, 그 이제 농사 짓는데 가, 아, 아, 다시 돌아, 그렇죠. 모델은 왔다가 다시 가는 거죠. 다음 사모님 걸어 나오세요. 사모님. 예, 아, 좋습니다. 예, 그리고 거기서 예, 자신 있게 한번 째려보고, 그렇죠. 샥 돌고, 예, 확 돌, 그렇죠. 쭉, 그래, 아, 휘청이면 안 됩니다. 예. 아, 좋습니다. 박수. 아, 아니, 부럽지 않으세요?
안 부러워요, 나는.
예, 안 부럽답니다. 예. 친환경 무농약으로 하늘이 도와서 블루베리 농사도 잘 됐고 또 시니어 모델로 제이의 인생을 살고 계신 분의 명을 받아서 이분이 노래합니다. 풍악을 울려라!
풍악을 울려라.
얼쑤!
온 세상 떠들썩하게 풍악을 울려라.
좋다!
농부가 춤출 수 있게
아싸!
이 세상에서 제일로 예쁜 블루베리 익는다는데 이보다 더 나 기쁠 수 있나.
오, 예!
세상이 다 내 것이로세.
좋구나!
벌나비가 춤을 추고 산에 들에 꽃천지 내 마음은 살랑추풍이 어깨춤 절로 더덩시
헤! 다 같이 풍악을 울려라.
풍악을 울려라 온 세상 떠들썩하게
온 세상 떠들썩하게 풍악을 울려라.
풍악을 울려라 농부가 춤출 수 있게.
좋다!
끝났죠?
자, 모델의 봉춤 들어갑니다. 봉춤! 봉춤! <laughs> 아, 이거 오직 이 밭에서만 볼 수 있는 봉춤! 아, 그러니까 모델분들이 여기에 계시다 이거지? 야, 금빛 학습관이라더니만 건물도 금빛이네. 어? 어디서 음악 소리 나는데. 와,
둘, 셋. 거기 포즈를 더 멋지게.
아니 정말 시니어 모델들이 수업을 하고 있어요. 근데 시니어처럼 안 보여요.
두 명씩 가겠습니다. 좋아. 아우, 좋아, 좋아. 잘하고 있어요. 오, 멋있어요. 거기서. 잘하고 있어요. 좋아. 그렇지. 어깨 쭉, 눈, 시선. 레드 카펫에서, 예, 포즈를. 남자답게, 여성답게. 아, 그렇지. 그렇죠. 좋아. 둘, 셋, 호. 어, 좋아요. 포즈. 당당 멋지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야, 아니 선생님, 되게 작은 규모.
네네네.
그리고 죄송합니다만 제가 좀 우습게 봤는데 우습게 볼 상황이 아니었습니다. 근데 정말 궁금한 게, 아니 시니어 모델이 갑자기 왜 생겼어요?
그러셨군요. 네네. 음성 있잖아요.
예.
이 시니어 모델들의 열기 보세요. 원래 열 명이 모집하기로 했는데 근 사십 명이 왔어요.
아니 그러니까 저기 어디 뭐 다른 데에서 막 급조해갖고 오늘만 와줘 이런 거 아니죠?
대단한 열기로 왔습니다. 이병철 씨가 그렇게 보이셨나요?
예.
아니죠? <laughs>
다, 다 음성군 맞으시죠?
이렇게 열기가 뜨거워요?
네네. 제이의 인생을 정말 당당하고 멋지고 행복하게 살기 위한 분들이 바로 이분들인 것 같아요.
네. 어.
시대가 많이 바뀌었잖아요.
근데 그럼 이분들은 나중에 어떤 무대에 설 수 있는 거죠?
이분들이 이제 뭐 본인들이 이 이후에 전문적인 과정을 하실 수도 있고 또는 아, 나도 어디 뭐 패션 모델이 되고 싶어라고 꿈에 아, 버킷리스트 중에 한 가지로 오신 분들이 많이 계십니다.
네. 네. 아, 이렇게 얘기를 들어보면 앞으로 구체적으로 설 무대는 없군요. <laughs> 이렇게 얘기를 들어보니까 어디에 선다는 얘기는 없었어요.
병철님, 병철님, 여기 이제 축제에도 가고 다 갈 겁니다, 지금.
예? 고추 축제라도.
기다려보세요.
그렇죠. 상기 계획은 그때그때 바뀔 수가 있기 때문에 아직. 근데 저 궁금한 게 강사님은 이제 보통 이제 진짜 모델 분이 이렇게 강사하시잖아요.
네네네. 네.
우리 선생님 전문 모델은
제가 모델처럼 안 보이세요? 안 보이세요?
아무리 아무리 이제 사이즈를 봐도 <laughs> 아니 이게 이게 시니어 모델이긴 하지만 예, 아니 그래서 선, 선생님은 어떻게 시니어 모델 선생님이 되셨어요?
네. 네. 아, 저 십수년 전부터 이 시니어 모델 분야에 관심을 가졌어요.
예. 야.
그러면서 이제 시니어 모델에 대한 심사위원도 다녀보기도 하고 대회도 개최하고 그러면서 이제 이렇게 시니어분들이 어, 정말 어, 이런 분들에게도 무언가를 좀 새로운 거를 가르쳐주고자 싶어서 이렇게 제가 작아 보인다고 해서 뭐 도찐개찐이잖아요, 보니까.
예. 어. 예. 아. 어. 어. 예?
예.
아, 아니 뭐 절대 작아 보인다 소리는 안 했는데 예, 예, 그런 소리는 안 했는데 예.
아, 뭐. 아, 그래요? <laughs> 그러시군요.
아, 예?
네?
아,
어, 어떡하죠? 저렇게 멋있다고 그러는데?
교육을 확실히 시키셨군요. 예? 아니 뭐 다른 분들은 제가 거의 뭐 진짜 모델 같아서 깜짝깜짝 놀랐는데 딱 한 분은 선생님, 용식이 형님 잠깐만 일로 와보세요.
예. 네네네.
우리 우리 용식 형님은 아니 여기에 궁금한데 어떻게 해서 들어오셔서 대단한 용기를 내신 것 같은데.
아, 예, 저는 원래 여기 그 평생학습관에 그 중등과정 교사예요.
예.
프로그램이 이- 개설이 된다고 하는 소리를 듣고 제가 이- 좀 그렇잖아요.
예.
그래서 이제 겨, 자세 좀 교정하고 그 중추가 딱 쓰면은 건강에 도움이 되는 것처럼 제가 참가하게 됐습니다.
예. 아. 아. 예, 지금 되게 편안한 자세시죠? 네. 예. 예. 잠깐만 배 좀 약간 예, 예, 숨을 좀 들어. 그렇습니다. 예. 시니어 모델 과정에서 난 지금 뭐가 바뀌었다 하시는 분. 아, 저 제일 먼저 드신 분 여기 우리 명옥님부터. 예, 명옥. 아, 세상에. 아니 이거 아니 구김도 하나 없는 게 이거 새로 사신 거예요?
아니요, 저 팽산복이에요.
근데 여기 시니어인데 마흔밖에 안 돼 보이시는데 실례지만.
원래 시니어는 사십 대부터예요.
아, 그러세요?
네.
지금 실례지만 몇 학년 몇 반이세요?
육 학년이에요. 육 학년.
어? 진짜로요?
네.
아, 속삭이지 말아주세요. 아, 아니, 저는 아니 이병철 이, 이병철 출장 가요가 에로틱해지니까 <laughs> 예, 그냥 평상시 목소리로 진짜 육 학년 관심.
진짜 이거는 내가 아, 여기서 속삭여야지 어떻게 속삭여요. 예, 이렇게 하다 보니까 젊어 보이는 것 같아요. 다들 젊어졌다 그래요.
우와, 아, 젊어졌다고요? 세상에 이렇게 훌륭하신 제자들과 함께하니까 얼마나 좋으세요?
네, 네. 아, 너무너무 기분 좋죠. 첫날 왔을 때보다 저 기간이 지나면서 본인들에게 바뀐 모습을 보면서 너무너무 기분도 좋고요.
예, 예, 예.
다음 학기가 벌써 기다려진다고 그럽니다.
오늘 다른 건 안 보입니다. 바지하고 머리밖에 안 보입니다. 예. 자, 이거, 야, 이쪽, 이쪽으로 와보시고. 아니, 저 실례지만 시니어 몇, 몇 학년 몇 반이세요?
육 학년 앞반입니다.
어, 육 학년 앞반. 반올림은 안 하고.
뒷반 아니에요. <laughs>
우와, 세상에. 이 헤어스타일은 육 학년 넘어가면 진짜 하기 힘든.
제가 만든 거고요.
아, 본인이 하셨어요?
어, 워낙에 제가 모든 머리가 구십구 퍼센트가 백발이다 보니까 그냥 미용실 가면 절대 나올 수 없는 머리.
어.
제가 집에서 그냥 내 맘대로.
우와, 일단 헤어에 놀라고 피부에 놀라고, 그리고 혹시 이거 뭐 저기 손녀딸 거나 며느리 거 이렇게 입고 나온 거 아니시죠?
제 겁니다.
왜냐면 아니 이렇게 사실 입기가 쉽지가 않거든요. 이 헤어도 그렇고.
아,
아니 도대체 무슨 배짱으로 이렇게 다니시는 거예요?
아, 나만을 위해서, 나를 위해서 살고 있기 때문에 네, 육 학년부터는 나만을 위해서 나를 가장 사랑하는 사람.
어.
우리, 우리 교수님께서 나를 위해서 살자.
오. 네.
당당하게 누가 뭐라든. 네.
와.
아.
그러니까 이바 여기 모델 시니어 모델에 들어오면 상당히 이기적으로 변하는군요.
아, 이기적인 게 정신건강에 좋아요.
네. 아, 그러니까요.
네.
세상에 보통 동네에서 이렇게 입으면은 그 다른 분들이 손가락질합니다.
아, 동네에서 안 놉니다.
예. 아, 아, 동네에서 동네에서 안 오시는군요.
남편이 다른 동네 가서 놀라고 합니다. <laughs>
아, 그렇죠. 예. 아, 아 이게 그냥 부창부수네요. 그냥 서로 딱딱 맞습니다.
아, 네. 아, 네, 네.
그래서 여기를 다니면서 뭐가 좀 달라진 것 같아요. 일단 자신감 생기고.
일단 전에는 이제 걸을 때 그냥 내 멋대로 걸었다고 하면 걸음걸이 하나하나 할 때 이게 신경을 쓰면서 이게 걷게 되는 거를 이렇게 보게 되고요.
예. 어.
평소에 교수님이 하신 대로 어, 배 힘주고 가슴 내밀고 어깨 당당하게 당당하게 걷자.
예. 예.
예, 그런 거를 생각을 하면서 걷게 됩니다.
아, 그걸 제대로 배운 분이 저 뒤에 있습니다. 배 내밀고. 예. 평상시 늘 내밀고 절대 안 들어가고.
네.
건강도 좀 바뀌나요, 이게?
네, 이렇게 내가 행복해야 모든 사람들이 행복하잖아요.
네.
그러다 보니까 피부가 절로 좋아지는 것 같아요. 특별히 관리한 것보다도 바른 자세를 하다 보니까 살도 약간 빠진 것 같고.
아, 살도 빠지고요.
아, 네, 지금 빠지고 있는 몸이에요.
형님 빠질 수 있답니다. 예, 이거 빠질 수 있답니다. 자, 그래서 가장 효과를 보신 오늘 그리고 뭐든지 찐 이분의 노래를 듣도록 하겠습니다. 아, 시니어 모델을 하면서 인생이 바뀐 분이 불러줍니다. 시니어 모델 워킹만 하면 다 쓰러집니다. 아, 좋아요. 야.
쓰러집니다. 쓰러집니다.
해!
쓰러집니다.
해!
때는 내게 애고 없이 다가왔다가 이제 와서 날 떠나요. 말도 안 될 핑계를 어쩌면 잘 갖다 붙여 뻔뻔하게도 차라리 내가 싫어졌다 말한다면 잡을라도 아니겠지만 사랑해서 떠난다는 말 지금 뭐 하자는 겁니까?
해! 좋아요. 예.
쓰러집니다.
해!
쓰러집니다.
해!
그대 말을 듣고 있으면 뭐가 어때서 그런 건가요?
해!
사랑이 장난인가요? 가던 길 그냥 떠나지 왜 돌려요? 이제는 그만 날 놀려요.
좋다.
가던 길 그냥 왔다가 다시 가면 나 정말 쓰러집니다. 쓰러집니다.
자, 저쪽 보고.
쓰러집니다. 쓰러집니다. 오!
자, 모델 폼, 모델 폼, 모델 폼.
내가 지쳐 있을 때, 내가 울고 있을 때 위로가 되어준 친구, 너는 나의 힘이야, 너는 나의 보배야, 천년지기 나의 벗이야.
좋다.
친구야, 우리 우정의 잔을 높이 들어 건배를.
같은 배를 함께 타고 떠나는 인생길 네가 있어 외롭지 않아. 넌 정말 좋은 친구야.
자, 오늘 이병철 출장가요 시니어라는 말이 무색한 분들을 함께 만나고 있습니다. 원래 세 군데 더 가야 되는데 그분들한테 정말 죄송해요. 여기 에너지가 넘쳐요.
내가 외.